장기적인 경기 불황으로 어려운 경제 사정, 현금이 없어서 곤란했던 적 많으셨죠? 지구티켓에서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매월 일 일 통신사의 소액 결제 한도가 초기화되는데요. 소액 결제를 통해 상품권을 구매한 다음 이것을 이용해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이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. 누구나 쉽고 빠르게 이용할 수 있고 상담사 연결부터 현금 입금까지 신속하게 진행됩니다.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내내 상담사가 대기하고 있으니 언제 어디서나 문의 남겨주세요. 지구티켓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전화나 카카오톡 상담 눌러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